네, 오늘 누가복음 1장 39절에서 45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우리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까 우리 인도자가 마이크도 떼고 함께 Merry Christmas 한번 할까요? 우리 서로 바라보면서 오늘 좋은 날이잖아요. 기쁜 날이잖아요. 그렇죠? 함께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 말로만 하니까 약간 어색. 아, 손 흔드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더 서로 바라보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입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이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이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오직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이 바로 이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입니다. 이 귀한 날에, 이 기쁜 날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예배할 수 있음이 참으로 기쁘고 감사한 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도 그런 메리 크리스마스의 기쁨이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방금 영상을 제가 봤는데요. 영상 속에 제가 오늘 처음 사용하고자 하는 PPT의 자료 화면이 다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이것은 여러분 의미와 뜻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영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참 익숙한 표현이죠. 익숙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많이 들었다는 것이고 또 우리가 많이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이 용어의 의미가 무엇인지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화면을 한번 띄워주시면요. 여러분 메리라고 하는 것은 이 형용사로요, 즐거운, 기쁨이라는 뜻이고요. 크라이스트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스, 이거는 미사, 우리 성당에서 예배 드리는 걸 미사라고 하잖아요. 이 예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을 직역하게 되면 어떤 뜻일까요? 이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을 예배하자, 뭐 경배하자, 이 정도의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것을 좀 더 우리 성탄의 의미를 살려서 의역을 하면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즐거워합시다 라는 의미의 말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하며 인사를 나누었던 메리 크리스마스의 참 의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이 재미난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요. 어떤 재미난 사실이냐? 이 매년 12월 25일이 되면요, 이 우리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전 세계가 이 메리 크리스마스를 지키면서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그 의미를 명확하게 아는 자이든 모르는 자이든 그 너나 할 것 없이 온 세상 모두가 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날로 보내고 있다는 사실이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참 이 흥미로운 일입니다. 다른 날과 한번 비교해 본다면 여러분 석가탄신일 있잖아요. 그거 전 세계가 함께 지키면서 즐기면서 보내는 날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독 이 메리 크리스마스, 이 성탄절은 온 세계가 함께 그날을 지키며 기쁨으로 보내는 날로 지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참 흥미로운 사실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땅의 돌들로도 하나님은, 예수님은 영광 받으시고 찬양 받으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이 지금 딱 맞아 떨어지는 지점이 바로 이 성탄의 시즌이라는 겁니다. 온 세상이 주님의 나심을 기뻐하고 또 즐겁게 참여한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이 놀랍고도 위대한 말씀의 증거가요, 이 말씀 안에서만 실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시간 속에서 분명하게 일어난 이 역사적인 사건임을 나타내는 그 증거로 삼기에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것이, 온 세상이 이 날을 지킨다는 것이 바로 이 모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오신 그 역사적인 사건이 정말 우리의 가운데 실제하는 사건임을 증명하는 중요한 증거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구원의 위대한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믿고 또 우리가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이 성탄절을 이 메리 크리스마스로 보내기에 충분한 이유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우리 가운데 이 기쁨을 허락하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서로를 바라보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손을 흔들고요. 마지막입니다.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방금 우리가 이 메리 크리스마스의 참 의미를 함께 살펴보았듯이요, 이 성탄의 소식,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과 나신 이 소식은요, 우리 모두에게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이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성탄절 하면 뭔가 되게 좀 이게 막 부푼 기대가 부푼 마음과 뭔가 모르게 기분 좋은 것을 여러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막 이 들뜬 기분이 우리 마음 가운데 막 가득하게 되는 것이죠. 그 이제 어떤 요즘에 뭐 핫한 장소가 있잖아요. 성탄절 하면 떠오르는 핫한 장소, 이 포토 스팟이 어디입니까? 명동 신세계 백화점. 예, 여러분 가보신 분 한번 손 들어 볼까요? 예, 아, 부럽습니다, 권사님. 예, 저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아직 기회가 없네. 인스타를 통해서 매번 보고 있는데, 이 명동 신세계 백화점 앞을 지날 때면 어떻습니까? 와, 우리 마음이 굉장히 들뜨면서 뭔가 내 삶에 막 좋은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아, 물론 뭐 다른 분들도 계시겠죠. 매년 이 성탄절을 보낼 때마다 내 옆에는 아무도 없어가지고 옆구리가 시려가지고 홀로 솔로로 지내시는 분들은 뭐 조금 마음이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여러분들에게는 이미 성탄절이 절반이 지나갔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선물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년 크리스마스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예수님의 나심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우리 자매, 또 귀한 형제들을 만날 수 있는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하는 자들에게만 주님 주실 거예요. 축복드립니다. 아멘. 좋습니다. 예, 그래요. 어쨌든 이 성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기분 좋은 날로 여겨집니다. 이처럼 성탄은요, 참으로 기쁜 거예요. 이 성탄이 주는 특유의 기쁨은요, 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누구에게나 기쁨을 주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이 특별히 저에게는요, 이 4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9살, 7살, 5살, 3살의 아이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들이 벌써 이 한 달 전부터 성탄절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기다리겠습니까? 성탄 선물을 받고 싶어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저랑 전혀 합의된 것도 없이 자기네들끼리 어떤 선물을 받을지를 다 정해놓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저랑 상의해야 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겠습니까? 이 금액적인 부분인데 이 금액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미 받고자 하는 그 마음을 계속해서 저에게 어필을 하고, 또 그 선물을 받을 날이 얼마나 남았는지 한 달 전부터 매일매일 묻는 겁니다. 그래서 참 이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참 재미있기도 했지만 그 아이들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얘들아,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이 성탄절이 예수님이 생일이고 예수님이 선물을 받으셨는데 왜 너네가 선물을 받아야 하지? 아빠는 이해할 수가 없단다. 굉장히 유치한 접근입니다. 그런데 아이 중에 첫째 아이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빠, 성탄절은 기쁜 날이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아빠가 저에게 선물을 주시면 제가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기쁘지. 그러면 제가 성탄절에 선물을 받아야 될까요? 안 받아야 될까요? 받아야 되지. 그럼 제게 선물을 주실 거예요? 안 주실 거예요? 아, 선물을 줄게. 결국에는 선물을 줬을까요? 안 줬을까요? 이미 그 선물을 다 집행했습니다. 예. 정말 이 아이의 말이요, 어떻게 보면 궤변 아닙니까? 그렇죠? 기적의 논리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 자기가 선물을 받고자 하는 어떤 굉장히 기적의 논리를 펼치면서 저와 대화를 했었더랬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대답 속에서 사실은 우리 아들의 마음에는 이 장난감에 대한 마음이 물론 더 컸겠지만 이 성탄절을 기쁨으로 보내야 한다는 것에 대한 그 마음, 그 생각, 또 그 사고나 그 어떤 태도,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어떤 측면에서는 정말 그 아이의 모습이 순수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같은 아이와의 대화를 통해서 저는 한번 생각해 보았던 거죠. 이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태도와 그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고백이 이와 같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과 같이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것저것 따지고 판단하고 재고 저울질하는 누구에 대해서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에 대해서 그런 저울질하는 신앙과 믿음의 태도를 우리는 대부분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그것이 성탄은 기뻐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기뻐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단순하고 심플하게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신앙의 순수함이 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 가운데, 이 특별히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숭고한 이 선포, 유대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가 나셨습니다라는 이 기쁜 소식을 마주하는 현재의 우리 자신에게 요구되는 신앙의 태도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바로 그 신앙의 순수함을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이 복중의 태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조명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 수태 고지를 받은 마리아가 이 사가랴의 집에서 엘리사벳을 방문하면서 일어난 에피소드를 기록한 내용입니다. 이 본문에서는 두 임신부가 등장을 해요. 이 천사로부터 아기 예수의 나심을 고지받은 예수님의 어머니 누굽니까? 마리아입니다. 그 마찬가지로 남편이자 제사장이었던 사가랴를 통해서 이 수태 고지를 받아 늦은 나이에 아이를 얻게 된 사가랴의 아내인 엘리사벳이 등장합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 이 두 여인은요, 겉으로는 굉장히 평범해 보이는 여인들이었지만 알고 보면 아주 특별한 이 두 임신부의 만남에 대해서 누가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좀 긴 말씀이지만 한 번 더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39절부터 우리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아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어떤 말씀이 좀 눈에 좀 특별하게 들어오십니까? 저는 이 41절과 44절의 말씀 가운데 이 표현이 있죠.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요, 아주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4명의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4명의 아이를 출산해 본 경험, 물론 제가 출산한 건 아니지만 그 출산을 지켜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태중에서, 복중에서 아이가 뛰어논다는 표현이 어떤 느낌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이 태중의 아이는요, 이 호불호가 굉장히 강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을 엄마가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엄마의 입술로 그 음식이 들어갈 때면 이 태중의 아이가 뭐 어쩔 줄을 몰라 합니다. 난리가 나는 거예요. 발로 차고 손으로 밀고 막 그 안에서 막 굉장한 잔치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요, 그 아이가 싫어하는 음식을 엄마가 먹거나 혹은 엄마가 이 심리적인 상태가 별로 안 좋을 때는요, 이 아이는 정말 뱃속에서 죽은 것처럼 전혀 미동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인간의 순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요, 그 기준을 이 나이에 많고 적음에 둔다면 이 나이가 어릴수록 더 순수하다라는 이 명제를 여러분 인정하시겠습니까? 물론 어떤 명제든 예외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나이가 어리면 그만큼 더 순수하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요, 그런 측면에서 아직도 태어나지 않은 이 복중의 아이의 순수함은 말할 것도 없을 겁니다. 이 순수 그 자체, 이 무결점에 가까운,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인간의 원죄를 부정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이 비교 우위의 관점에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이 뱃속의 아이, 순수함의 결정체인 이 복중의 아이가 아직도 태어나지 않은 이 마리아의 태중에 있었던 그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만을 듣고도 복중의 아이가 어떻게 했다고요? 기쁘게 뛰어놀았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 예수님이라는 존재가, 그 예수님이라는 존재 자체가 이 태중의 아이에게 있어서 기쁨을 주는 존재였다는 겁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 우리가 이 성탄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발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성탄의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탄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성탄의 본질은 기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장 10절과 11절 말씀이 이런 말씀이 있는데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이 양떼를 치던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리는 천사의 메시지, 바로 오늘 방금 읽은 본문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무엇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 이야기한다고요. 왜 기쁨의 소식이겠습니까? 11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를 위하여 누가 나셨다고요? 구주가 나셨다. 여러분, 구주 무엇입니까? 구원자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망 선고를 받은 죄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죄에 대한 사면의 소식입니다. 죄의 사면은요, 이 생명을 다시 보장받는 겁니다. 이 죽음의 문턱에서 모든 희망이 사라진 그때 다시 살 수 있다는 확실한 희망을 붙들게 해주시는 이가 오늘 이 땅에 아기 예수님의 모습으로 오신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 바로 이 기쁨의 소식이 여전히 이 죄의 길을 걷고 있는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지금 이 순간 동일하게 들려지고 있는 거예요.
구원의 기쁜 소식을 가지고 주님은 지금 나의 삶의 시간 속으로, 나의 삶의 자리에, 그 나의 삶의 자리의 중심 가운데로 친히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우리가 누리는 인생 최대의 기쁨이라는 사실을 이 성탄의 예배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탄의 본질은 무엇이라고요? 우리에게 기쁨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성탄을 통해서요, 이 두 가지 종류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가지의 기쁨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합니다. 그 첫 번째 기쁨은 바로 성탄을 누리는 기쁨입니다. 성탄을 누리는 기쁨이요. 여러분, 성탄을 누리는 기쁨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 성탄의 주인공 여러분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세요. 근데 분명히 주인공은 예수님이지만 그 예수님께서 굳이 이 불편하고 비참하고 이 고통스러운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셔야만 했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땅에 굳이 성육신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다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그 목적은 바로 누구에게 있을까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 당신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시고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오신 그 예수님의 탄생의 목적은요, 바로 당신이라는 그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바로 당신이라는 그 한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 때문임을 오늘 우리는 이 시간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모든 잔치를 베푼 하나님의 목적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바로 나에게 있음을 여러분 기억한다면 나를 위해 베푸신 이 잔치를 내가 누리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성탄을요, 저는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누리시고 충분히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즐기겠습니까? 뭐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는 저녁도 먹고요, 또 분위기 좋은 카페도 가고요, 아까 말했던 그 포토스팟에 가서 기쁘게 또 사진도 찍는 거예요. 인증샷도 찍는 거예요. 그리고 케이크도 불고 초도 불면서 그 기쁨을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그 누리는 기쁨 중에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다면 어떤 것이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내 삶의 기쁨을 허락해 주신 그 주님께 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사랑에 우리는 다시 한번 감격하면서 모든 감사, 모든 찬송, 그 모든 영광을 온전히 주님께로 돌려드리는 기쁜 오늘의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기쁜 성탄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 자리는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기쁨의 잔치의 자리입니다. 누리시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여러분과 함께 나눌 기쁨은 바로 나누는 기쁨입니다. 성탄을 나누는 기쁨이 여러분 안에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진을 한번 띄워주실까요? 네, 이 사진은요, 우리 에밀 놀데라고 하는 그 화가의 작품인데요, 거룩한 밤이라는 작품입니다. 여러분이 그 사진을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하신 그날 밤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등장을 하고요, 또 그 손에 들린 갓 태어난 아기 예수님이 어떤 핏덩이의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말구유가 있고요, 저 끝에는 동방 박사들이 그 예수님을 경배하러 오는 장면을 그리고 있는 작품이 바로 이 거룩한 밤이라고 하는 작품이에요. 그런데 이 그림을 가만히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좀 어떻습니까? 밝은 느낌보다는 어두운 느낌이 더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두운 배경이 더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나신 때가 밤이기 때문에 그 모든 주변을 어둡게 표현한 것이기도 했겠지만, 사실 이것은요, 이 주님이 오시기 이전에 이 땅의 모습, 이 세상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어둠이라는 겁니다. 그 당시의 세상은 어떻습니까? 어둠이 가득했다는 겁니다. 어둠은 절망을 의미하는 겁니다. 전혀 소망을 찾아볼 수 없는 이 흑암의 상태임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이 오늘 거룩한 밤에서 그리고 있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그림을 잘 보시면요, 이 마리아의 손에 높이 들린 이 핏덩이인 예수님의 뒤편에 무엇이 그려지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의 빛이, 별빛이 비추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비록 지금 현재 세상은요, 이 굉장히 흑암으로 가득하고 어둠이 가득한 절망의 세상이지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결국 세상에 충만한 어둠의 권세는 물러가게 될 것이고, 빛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 어둠이 아닌 주가 주시는 소망의 빛으로 이 세상이 충만케 될 것임을 보여주는 그림이 바로 이 에밀 눌데의 거룩한 밤의 작품의 주제라는 겁니다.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바로 그겁니다. 이 예수님의 나심이 아까 우리가 얘기했지만 단순히 한 개인의 차원에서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더 넓은 차원에서 이 예수님의 탄생이 적용되어야 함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 더 넓은 차원의 대상은 여러분 누구겠습니까? 바로 세상인 것입니다. 아까 영상에서도 보았지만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그토록 사랑하셨던 세상 가운데에도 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어떻게 해야 된다? 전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그 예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된 그 예수님 탄생의 최대 수혜자들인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이 복된 소식이 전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이 엘리사벳의 태중에 기뻐 뛰놀던 그 아이가 여러분 누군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아이는요, 참으로 공교롭게도 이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이요, 주님이 오실 길을 어떻게 예비했습니까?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 땅의 사람들을 향해서 큰 소리로 외쳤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은 세상을 향해서 그런 선포로 나아갔습니다. 이 세상을 향해 복음의 소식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성탄을 나누는 기쁨과 어쩌면 일맥상통한 거예요. 물론 청년부인 여러분들은요, 이제 이 연탄 나눔을 위한 굿즈를 또 판매해서 그 연탄을 나누면서 이 복된 성탄의 소식을 나누게 될 겁니다. 그 모습이 참 얼마나 귀하고 복되고 또 한편으로는 참 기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잘 하고 계셔요. 여러분의 그 모습을 통해서 이 세상을 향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여러분이 귀한 도구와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공동체적으로 참여하는 것도 참 좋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 모습으로도 참여하지만, 그렇다면 우리 이 지점에서 그러면 나는 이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이 성탄을 나누는 기쁨을 실천할 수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요. 그것을 좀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현할지에 대해서 제가 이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스타벅스와 기독교라는 이 짧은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나는 과연 내 개인적으로 이 성탄의 복된 소식을 어떻게 나누는 기쁨을 내 삶에 세워갈 것인지 영상을 함께 한번 보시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커피와 종교라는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는 이 이야기는 도대체 어디서 잘못된 것일까요? 스타벅스는 매년 크리스마스를 앞둔 11월부터 고객들에게 제공하는 음료컵의 디자인을 교체합니다. 스타벅스뿐만 아니라 백화점, 커피숍, 호텔들도 하는 전형적인 크리스마스 마케팅이죠. 하지만 이번 크리스마스 컵의 디자인은 전과는 약간 다릅니다. 스타벅스 크리스마스 컵이 그동안 어떻게 변해왔는지 한번 볼까요? 이전에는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방울, 눈사람, 크리스마스 트리, 눈꽃 등의 다양한 장식이 들어가 있었는데 올해에는 아무 무늬도 없는 단순한 붉은색의 컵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초기의 컵들은 그림체도 만화스럽고 화려한 편인 반면에 시간이 갈수록 디자인이 단순하고 간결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미국의 한 기독교 신자가 스타벅스가 예수를 싫어해서 컵에서 크리스마스의 느낌을 없앴다 라는 내용의 온라인 비디오를 게시하면서 시작되었는데요. 그 영상이 유튜브와 페이스북을 통해서 무서운 속도로 퍼지면서 수많은 기독교 신자들의 지지를 얻게 되었고 이미 영상의 조회수는 1400만에 달합니다.
또한 그의 주장에 따르면 이번 해에는 스타벅스 스태프들이 고객들에게 음료를 건네줄 때 Merry Christmas라고 말할 수 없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본인은 음료를 주문할 때 자신의 이름을 Merry Christmas라고 이야기해서 스태프들이 어쩔 수 없이 말하게 했다고 합니다. 또한 기독교인들에게 이러한 운동에 참여해 줄 것을 호소해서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인증사진을 업로드하였습니다.
네, 이런 일이 있다고 합니다. 저희 이 영상은요, 사실은 7년 전의 영상인데요. 7년 전의 영상이지만 이 성탄을 나누는 기쁨이라는 주제로 이 영상을 바라보았을 때 참 이 신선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 지점에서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그것입니다. 무엇이냐면 이 세상이 의도적으로 이 성탄의 의미를 희석시키고 이 기독교적인 색채가 들어있는 인사말 또 문구를 사용하지 못하게 한다고 해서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역사적 사실을 부정하거나 부인할 수는 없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들이요, 세상이 아무리 방해를 하고 막아서고 할지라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결코 부정되지 않는 팩트이고 변하지 않는 진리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스타벅스에게 또 세상을 향해서 너네 왜 이 크리스마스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는 거야? 이 기독교를 무시하는 거야? 뭐 박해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따져 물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들이 고백하게 하든 그들이 고백하든 고백하지 않든 이 땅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아기 예수님의 모습으로 성육신하신 그 예수님이 오신 이 사실, 이 진리는 결코 변함이 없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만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은요, 이 성탄을 나누는 기쁨에 관하여 이 방금 이 영상 속의 미국인의 그 행동처럼요, 이 누군가의 입술을 통해서 이 Merry Christmas를 고백하게 하고 그 직원의 Merry Christmas의 외침을 또 다른 누군가가 듣게 하는 것은 이 성탄을 나누는 기쁨이라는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Merry Christmas라고 하는 말했던 그 직원, 이 스타벅스 직원이 이 본래 그 의미는 분명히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통해서 증거되는 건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탄생의 기쁜 소식이 증거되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이 본래 그 의미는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매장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 Merry Christmas를 통해서 무엇을 듣게 되는 겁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기쁜 탄생의 소식을 듣게 되는 겁니다. 이 미국인과 같이 오늘도 우리도 한번 그 스타벅스의 그 닉네임을 Merry Christmas로 한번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뭐 영어로 쓰기 그럼 예수님 생축 뭐 이렇게 한번 바꿔보면 어떻게 주문을 하면 어떻게 해요? 그 이름을 불러주잖아요. 그러면서 한번 이 Merry Christmas가 세상 가운데 선포되도록 함께 한번 동참해 보는 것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또 우리의 카톡의 알림말을 또 이렇게 바꿔보는 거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당신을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뻐합시다 라고 한다면 그것이요, 누군가에게 한번 보여지고 또 누군가에게 한번 읽혀지고 또 한번 들려진다고 한다면 적어도 그들에게 이 복음의 소식을 한 번 더 들을 기회를 주는 것이지 않을까요? 주님께로 나와 구원의 기회를 한 번은 더 내어줄 수 있지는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죠. 나의 작은 용기와 또 나의 작은 실천을 통해서 이 누군가는 이 복된 소식을 한 번이라도 더 듣게 된다면 그것이 어떤 이 나비의 효과가 되어서 그들의 삶을 통째로 변화시키게 될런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성탄의 중심에 서 있는 우리의 삶에 채워져야 하는 성탄을 나누는 기쁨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정말 여러분의 삶에 이 메리 크리스마스의 기쁨이 가득한 올해 2022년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주님으로부터 이미 얻은 이 구원의 감격과 감사로 이 성탄의 본질인 이 기쁨이 충만한 그 기쁨을 충만히 누리시는 여러분의 귀한 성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여러분 충분히 누리십시오. 또 충분히 즐기시고 또 충분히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베풀기를 원합니다. 그 기쁜 소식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습으로 또 여러분의 목소리로 이 주관하신 이 날을 기쁨으로 선포하십시오. 그리할 때 우리 주님이 여러분의 그 모습을 통해서 기뻐할 것이고 이 세상이 여러분을 통해서 기뻐할 것이고 또 우리 또한 이 성탄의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